커리어 메타캠프. 커리어 메타캠프에는 메타버스 캠퍼스 진로 탐방이 있어 단과대학 및 주요 부서를 탐방하거나 오엑스 퀴즈, 미니게임 등의 체험을 할 수 있지. 진로 취업 특강, 단과대학별 커리어 로드맵 작성법이나 현직자 선배 인터뷰를 볼 수 있어. 졸업생 명사 특강이나 현직자 선배 온라인 토크 콘서트에 참여하기도 해. 커리어 로드맵 작성 실습도 있으니 이천이십오 학년도에도 많은 관심 부탁해. 케이씨씨피 우수인재 양성 취업 동아리. 케이씨씨피는 취업 준비를 통해 자기주도적 태도를 함양하고 경쟁력 있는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프로그램이야. 트랙 A는 구직기술 향상 목적, 담당 컨설턴트와 집중 상담 활동을 하고 있어. 트랙 B는 현직자와 직무 실습 진행, 실무와 관련된 기자재 실습을 하고 있어. 케이씨씨피는 매년 달라지니 BARUN 비교과 프로그램을 항상 확인해봐. 현대기아 환경차 시스템 에센스 과정. 친환경 자동차의 세부 구조에 대한 지식을 공통 과정을 통해 함양하고 자동차 생산 공정과 핵심 부품인 배터리를 별도의 모듈형 온라인 강좌로 편성해 전공별 특성에 맞는 세부 기술을 학습하도록 도움주는 프로그램이야. 최근 계속 이슈되고 있는 친환경 자동차의 배터리. 관심 있으면 참여해봐. 피그마 실습 과정. 피그마 실습 과정은 유아이 유엑스 디자인 툴의 사용 역량 향상을 위한 실무 중심의 교육 프로그램이야. 현직 실무자를 통한 쌍방향 교육과 현직 실무자와 상시 일 대일 멘토링을 경험해 볼 수 있어. 피그마에 관심 있으면 도전해봐. 프리미어 프로 실무 과정. 프리미어 프로 실무 과정은 툴 사용 역량 향상을 위한 실무 중심의 교육 프로그램이야. 기업에서 활용하는 디지털 툴 역량이 증가함에 따라 다양한 곳에서 영상 편집 실무 역량을 원하고 있어. 편집에 관심 있다면 도전해봐도 좋을 것 같아.
이천이십오 학년도 인재개발처 프로그램도 많은 관심 부탁해.